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영어 영문학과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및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에 대해 다루었던 것에 이어 오늘은 중어중문학과 및 일어일문학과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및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에 대해 다루며 오랜만에 주요 학과 입결 콘텐츠를 재개하고자 합니다. 중국 관련 전공과 일본 관련 전공의 경우 동아시아 국가 관련 전공이라는 공통점에 더해 외국어 고등학교나 국제고 학생들이 중국어나 일본어를 집중적으로 배우는 경우가 많아 해마다 이 전공들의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침투율이 높기 때문에 두 전공을 묶어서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오월 이후 시월 말에 주요 학과 입결 분석 콘텐츠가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현 시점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이 나온 만큼 최신 입결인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칠 학년도 전형 계획은 아직 제대로 취합되기 전이라 이천이십육 학년도 모집 요강을 기반으로 전공을 정리하였으니 지원을 염두에 두신 또는 지원하신 학과가 어느 정도의 입결을 가지고 있는지를 위주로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전 콘텐츠들에서도 꾸준하게 말씀해드렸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주요 학과 분석 콘텐츠는 입결 정리 위주로 학과의 색채나 서류를 만드는 팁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및 지난 콘텐츠들에서 설명해드렸으니 해당 콘텐츠 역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중어, 중문 키워드가 포함된 전공들의 모음입니다. 즉 중국어 및 중국 관련 키워드를 가진 전공들을 모두 포함한 모집 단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전체 중국 관련 전공 중 가장 입결이 높은 대학 및 전형은 합격자 오십 퍼센트 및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이 일 점 삼칠 등급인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중어중문학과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입니다. 아무래도 스카이라는 최상위권 네임밸류에 더해 학생부 교과 전형을 운영한다는 두 가지 특성이 겹치니 자연스럽게 입결이 최상단에 위치할 수밖에 없겠죠. 전형 방식도 교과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일 등급 초반 수험생들이라면 무난하게 맞출 만한 이합사여서 입결이 올라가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 고려대학교 중어중문학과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입결이 합격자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육오 등급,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육육 등급으로 그 다음에 위치해 있는데 고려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경우 교과 구십 퍼센트 서류 십 퍼센트의 전형 방식으로 서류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 되는 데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급합 조건도 삼 합 칠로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학생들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중어중문학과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과 입결이 어느 정도 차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보통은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지역균형 전형이 입결이 제일 높은 편인데 왜 해당 전형이 없는 것인지 의아해하실 학생 및 학부모님들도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서울대학교의 경우 중어중문학과가 있기는 한데 학생부 종합지역균형 전형의 경우 역사학부를 제외한 모든 인문대학 소속 모집 단위 신입생을 인문계열로 묶어 선발하고 있습니다. 인문계열 모집 단위의 경우 합격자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이 일 점 삼삼 등급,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이 일 점 사 등급으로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중어중문학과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통합 선발로 인해 중어중문학과 합격자들이 입결이 제일 높다고 보기에는 애매해서 따로 말씀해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언어 관련 전공들에서 유의하실 점은 입결 내신 성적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Contents 초입에서도 말씀해드렸다시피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지망하는 전공인데 이러한 학생들은 정량 내신 성적 자체는 낮아 보일 수 있어도 서류를 보는 전형이라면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과 커리큘럼이 달라 비일반 고등학교인 것이 티가 나고 거기에 더해 서류상으로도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특히 합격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은 이러한 비일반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이 평균을 낮춰놓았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순히 정량 내신 성적만 보고 안정이겠다 또는 하향이겠다 등의 행복 회로를 돌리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렇기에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우 학생부 교과 성적 중심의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도 함께 신입생을 뽑는 학과라면 해당 전형이 입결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처럼 합격자 내신 분포까지 공개해주는 대학이라면 앞쪽에 몰려있는 합격자들이 내신 성적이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 기준으로 현실적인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일본, 일어, 일문 키워드가 들어간, 즉 일본 및 일본어 관련 전공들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목록 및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 자료입니다. 역시나 바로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입결에 대해 먼저 살펴보자면 고려대학교 일어 일문학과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입결이 합격자 내신 오십 퍼센트 컷 성적 일 점 육 등급, 칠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이 일 점 육삼 등급으로 가장 높습니다. 서울대학교나 연세대학교는 일어 일문학과와 같이 명시적인 일본 또는 일본어 관련 전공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서울대학교의 경우 아시아 언어 문명학부 소속 세부 전공인 일본 언어 문명 전공이 있기에 일본 관련 생활기록부나 진로 목표를 가진 학생들은 아시아 언어 문명학부에 지원하셔야 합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 세부 전공으로도 일본 관련 전공은 운영하고 있지 않고 학부 진학 후 선택할 수 있는 연계 전공으로 한국 및 동아시아학 일본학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관련 생활기록부나 진로 목표를 가진 학생들께서는 직접적으로 연결지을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의 전공은 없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에 꼭 지원하고 싶은 일본 관련 생활기록부를 가진 학생들이라면 이전에 언어 관련 전공에 지원하실 수험생들께서는 언어 플러스 알파의 컨셉이 중요하다고 말씀해드렸는데 이 플러스 알파에 해당하는 전공에 지원하신 후에 학업 진로 계획으로 한국 및 동아시아학 일본학 연계 전공을 이수하여 언어 플러스 알파의 전문가가 되겠다고 방향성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상위권 대학을 위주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서류를 반영하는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언어 관련 전공은 인문계열 학생들에게 메이저 학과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돌렸을 학과로 인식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서류까지 반영하는 전형들의 경우 다른 학과를 지망하는 것이 너무 티가 난다거나 언어 관련 과목에서 소양이 너무 부족하면 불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언어 관련 전공을 경쟁을 피해 지원하거나 도전해볼 학과 정도로 인식하는 것은 점점 유효하지 않은 전략이 될 가능성이 크니 이러한 점에 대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어 중문학과 일어 일문학과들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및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어느 학과나 그렇겠지만 중국 및 일본 관련 전공들의 경우에도 대충 중국이나 일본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지원해야지 식의 접근 말고 학과에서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한 사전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지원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에서도 일본 언어문화학부와 융합일본 지역학부 두 전공이 모두 존재하고 있는데, 일본어 자체의 매력을 느껴 일본어 통번역 쪽을 좋아하는 학생이 융합이랑 일본만 보고 융합일본 지역학부에 지원해버린다거나, 일본 사회의 정책 문화산업 구조를 분석하고 한일 교류의 지속 가능성을 연구하고 싶다는 학생이 일본 문화 키워드만 보고 일본 언어 문화학부에 지원하면 학과에 완전히 찰떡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생활기록부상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통하는 역량은 있겠지만 지역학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왜 융합일본 지역학부가 아니라 일본 언어 문화학부에 지원했는지 또는 그 반대의 질문을 받았을 때 스스로도 이를 설명하지 못해 자가당착에 빠질 수 있으니 지원 전 최소한으로 면접 전만이라도 학과의 방향성에 대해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만의 이미지를 구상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중어중문학과와 일어일문학과를 지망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꼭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